전체 텔레에 올려드린 이거 보셨나요? 역대급 레전드 애니메이션이 알려주는 인생의 답. 인생도 인생이지만 트레이딩이 어떻게 보면 이게 참 얻는 게 돈밖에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가수야, 뭐 아이유야, 그럼 노래 부르고 돈도 벌 수 있어. 근데 돈을 아- 못 벌어도 내 노래를 들어주는 사람들, 그리고 무대를 섰을 때 사람들의 환호, 나를 좋아하는 나의 이런 팬들, 거기서 또 에너지를 얻을 수가 있잖아요. 목표가 돈이 아니더라도 돈 말고도 얻는 것들이 있잖아요. 근데 트레이딩은 돈밖에 없어. 아이유가 돈을 안 받고 무대를 열 수 있잖아요. 관중들에게 내 노래를 들려주기 위해서. 근데 트레이딩은 돈 안 준다고 하면 할 거예요? 뭐 모의 투자, 뭐 연습 말고 모의 투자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어? 일 년 넘게? 돈을 안 벌면 왜 해? 결국에는 돈을 목표로 하는 건데, 근데 돈을 왜 버냐? 결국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뭐 행복하게 살려고 버는 거 아니겠어요? 여기서 이제 주객이 전도될 수 있는 위험성이 나타나요. 제가 예전에 해외 선물할 때는 해외 선물이 나스닥이 저녁 열 시나 뭐 열한 시쯤에 개장되니까 그때만 바짝 매매해서 한두 시간 매매하고 한 백만 원씩 벌고 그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평일 저녁에 누가 약속을 잡으면 나갈 수가 없어. 컴퓨터 앞에만 앉아가지고 마우스 딸깍하면 오늘 백만 원을 벌 수 있는 건데 이 백만 원을 버리고까지 내가 쟤네들이랑 만날 만한 그 정도의 그 가치가 있나? 막 이거를 막 어느 순간 내가 저울질을 하고 있어. 따지고 보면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은 이유도 그냥 그 친구들이랑 같이 재밌게 놀고 싶어서 그런 건데, 막상 재밌게 놀 수 있는 상황이 됐을 때 돈을 벌려고 막 안 나가게 돼. 이게 주객이 전도된 거죠. 결국 행복하려고 돈을 번 건데 돈을 벌려고 행복을 자꾸 놓쳐.